안녕하세요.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TV입니다. 부동산에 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3룸 빌라 매매입니다. 2011년식입니다. 한층 한 세대로 가장 넓은 빌라입니다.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합니다. 매매가는 2억 500만원입니다. 실입주금은 최대 5천만원 가능합니다. 넓은 집 찾으시는 분 강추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